얘는 아직 안 시드는데 그 옆에 거 이렇게 시들고 있거든요. 또 그 옆에 것도 약간 시들고 건네치도 좀 시들고, 이렇게 시들면은 요리 두 포기, 세 포기는 그대로 괜찮은데 이것도 많이 시들죠. 이렇게 이럴 때에는 뿌리를 파보면 돼요. 아이고, 아이고, 벌써 이게 붉어졌구만. 안 파봐도 알겠네요. 여기 보면은 배추 뿌리가 보이죠. 흙이 약간 여기 들춰져 있잖아요. 예? 이게 뿌리혹병이 커지니까 감자 밑들듯이 이 흙을 쳐들고 올라오잖아요. 바깥으로 튀어나와요. 예? 예, 이게 뿌리 혹병입니다. 이거 안 파봐도 돼요. 이게 지금 이렇게 약간 시들죠? 이런 애들을 그 뿌리 혹병약을 구입해다가 포기관주를 하면 돼요. 포기관주. 이 속강에다가 후무시 주어요. 한 200에서 300ml 정도 준다 하고 주면은 300ml 정도 줘야요. 컵으로 두 컵 정도 되겠죠. 종이컵 150ml짜리로 두 컵 정도를 주면은 뿌리 아까 여기 이렇게 붉어진데 여기까지 그 약물이 내려가요. 약물이 내려가면 이 틈 사이로서 스며들겠죠. 두 차례는 줘야요. 그렇게 한번 주고 한 4일이나 5일 있다 또 한번 그렇게 줘야 돼요. 그러면은 이 뿌리 혹병에 이제 이렇게 된 건 틀리고, 이것도 시방 감염이 돼서 살짝 지금 여기 보면 이게 땅이 좀 마르니까 막 이렇게 금이 벌어졌죠. 땅이 벌어졌어요. 물을 이렇게 흠뻑 주면은 이 뿌리 밑으로 물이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그 약물이 닿으면 뿌리혹 선충이 죽어요. 그러면은 살릴 수가 있어요. 이 정도 된 거는.
보니까 얘는 벌써 붉어진 게 없잖아요. 예? 근데 저 안에 보면은 예, 여기 붉어졌네요. 이제 예, 감자처럼 이렇게 땅콩처럼 예, 가는 뿌리 끝에 가서 이렇게 붉어졌어요. 예, 뿌리혹 선충이 뿌리 그 도관으로 침입을 하게 되면은 그 도관을 갉아먹고 거기서 살아요. 이제 양분을 빨아먹고 그리고 커지는 거예요. 선충이. 선충은 가늘고 기다랗게 되어 있어요. 길어요. 예, 제가 몇 밀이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제가 이거 교육을 많이 받았습니다. 이 선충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 땅콩처럼 이렇게 매달리고 요 밑에도 커졌구만요. 이제 이게 직근이라고 그러는데 직근이 이렇게 굵어져요. 보면 이게 약간 하얗게 보이시나요? 이거 하얀 부분 이게 뿌리예요. 근데 이 뿌리도 굵어진 거예요. 지금 선충이 감염돼서 이 정도 이게 가는 뿌리가 아직은 많이 남아 있거든요. 이럴 적에는 그 선충약을 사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차례 뿌려주면은 예? 치료가 돼요. 뭐 선충을 죽여놓고 다음에는 뭘 해야 하냐면 뿌리 발근제라고 있어요. 두 번째 줄 때는 뿌리 발근제를 물 한 마리에 40ml를 섞어서 같이 주면 돼요. 첫 번째는 그냥 주고 두 번째 줄 때는 뿌리 발근제를 40ml를 섞어서 줘야 돼요. 선충약을.